내가 원하고자 하는 거를 이루려고 많이 쓰시는데 부적의 효력이 좀 없어진다라고 보고 있고요. 보통 부적의 기한은 저는 일 년 봅니다. 사람이 해년마다도 팔자가 틀리고 해년마다 내 기운이 틀려지는데, 사람이 해년마다도 팔자가 틀리고 해년마다 내 기운이 틀려지는데 부적 또한도 효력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. 안녕하세요, 꽃담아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또 다른 모습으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어, 이거를 찍게 된 이유는 저를 많은 사람한테 보이고자 하는 것도 있고요. 또 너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몇 가지 필요한 정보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첫 번째로 제가 어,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를 뽑은 게 뭐냐면 부적에 대해서 조금 많이들 물어보셔요. 선생님은 부적 쓰시나요? 라는 질문을 사실 많이 받아서 이 자리를 빌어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. 편하게 이야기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보통 부적을 쓸 때는 내가 어떠한 목적을 두고 많이들 쓰세요. 내가 뭔가 재수를 바라고자 했을 때 쓰는 재수부, 내가 이거를 이루고자 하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 때 뭐 소원성취부, 만사대길부와 같은 것들을 쓰기도 하고요. 내 사업장이 있어. 내가 뭐 어, 집이 있는데 이게 매매를 해야 돼. 매매를 바라고자 하는 매매부. 나는 부부지간이야. 나는 연인이 있어. 근데 이 사람하고 좀 오래 가고 싶어. 아니면 다시 재회를 하고 싶어. 이런 형태와 같은 뭐 인연부 이런 것들도 많아요. 부적은 내가 어떠한 것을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떤 단편적인 거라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부적도 생각보다 많이들 쓰세요. 내가 원하고자 하는 거를 이루려고 많이 쓰시는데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사실 아, 부적을 근데 쓰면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 되나요, 선생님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첫 번째로 만약에 내가 어떤 매매라든지 인연의 재회라든지 어떤 목적을 두고 썼을 때 만약 이게 이루어졌다 라고 한다면 그 부적은 사실 소멸된다고 봐야 돼요. 왜냐하면 내가 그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부적을 썼기 때문에 그게 만약 내가 뜻하는 바대로 됐다 한다면 저는 그때부터는 부적의 효력이 좀 없어진다라고 보고 있고요. 보통 부적의 기한은 저는 일 년 봅니다. 그러면은 선생님, 저는 부적을 올해 한 구월 달쯤에 썼는데 구, 십, 십일, 십이 한 삼 개월, 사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 그게 끝나나요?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사실 선생님마다 좀 틀릴 거는 같은데 저는 끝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연도로 뭔가를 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만약에 그 부적 하나에 올해도 괜찮고 내년도 괜찮고 뭐 이렇다면 사실 저는 뭐 다 쓴다라고 봐야 되는데 한 가지 목적을 두고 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막 올해, 내년, 내후년까지 뭔가를 다 들어달라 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끝난다고 봅니다. 우리가 기도를 해도 보통 그러잖아요. 이게 될 때까지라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사람이 해년마다도 팔자가 틀리고 해년마다 내 기운이 틀려지는데 어떻게 부적 하나에 그 모든 기운과 어떤 운들을 다 잡아놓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 년을 두는데 만약에 내가 조금 하반기에 썼다고 한다면 그 또한도 저는 올해까지라고 봅니다. 부적을 쓰실 때 어떤 기한인지는 조금 정확하게 여쭤보는 게 맞다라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부적을 썼는데 그 부적 안에 뭐 삼재부도 있었고 뭐 근데 합격부도 있었다 이랬을 때 우리 목적이 틀리잖아요. 합격은 했어. 대신 그 합격한 부는 소멸이 되지만 그 삼재부는 효력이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잘 모르겠다면 그 부적을 내가 썼을 때 그 선생님한테 좀 자세하게 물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사실 부적도 나름 엄청 큰 효력이 있는 어떤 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사람이 살다 보면 내가 내 마음과는 다르게 일들이 발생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랬을 때 내가 부적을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확실히 이루고자 했을 때 부적 또한도 효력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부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뭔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또 제가 추가적으로 대답을 해드릴 거고요. 오늘은 이제 부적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습니다. 좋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꽃담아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